여러분 안녕하세요. 찬마루 복지사 윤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최근에 큰 이슈가 되고 있는 퇴직금 제도의 변화 소식을 가져왔어요. 앞으로 퇴직할 때 목돈으로 받던 퇴직금을 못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무슨 이야기인지 확실히 짚어드릴게요. 요즘 정부가 퇴직금을 퇴직연금으로 완전히 전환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기존엔 퇴직할 때 목돈으로 한 번에 퇴직금을 받았잖아요. 이제는 퇴직 후에 매달 조금씩 나눠서 받는 퇴직연금 방식으로 바꾸겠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바꾸려고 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노후 빈곤 문제 해결 때문입니다. 사실 일시금으로 퇴직금을 받아서 금방 써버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생활비가 부족해지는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정부는 퇴직금을 연금으로 나누어 받게 해서 은퇴 후에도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게 하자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퇴직금 체불 문제를 막기 위해서예요. 지금은 회사가 갑자기 어려워지면 퇴직금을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퇴직연금은 회사가 미리 금융기관에 돈을 적립해 놓는 방식이기 때문에 회사 사정이 나빠져도 우리 근로자분들의 퇴직금을 보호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근로자분들 중에서는 내가 받은 퇴직금을 주택자금이나 사업자금으로 쓰려고 했는데 이걸 못 받으면 어떡하냐는 우려가 많습니다. 당장 필요한 목돈을 마음대로 쓸 수 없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특히 우리 자영업자나 소규모 기업 대표님들은 걱정이 더 클 수밖에 없는데요. 매달 퇴직금을 따로 금융기관에 내야 하니까 추가적인 부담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정부에서도 신중하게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 퇴직연금 의무화의 정확한 시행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현재 예상으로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말이나 이천이십육 년 초에 삼백 인 이상 대기업부터 시작해서 단계적으로 오 인 미만의 작은 사업장까지 확대할 예정이라고 해요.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변화가 있어요. 지금까지는 일 년 이상 일한 분들만 퇴직금을 받을 수 있었잖아요. 앞으로는 삼 개월 이상만 일하면 퇴직금을 받을 수 있게 기준이 바뀌게 됩니다.
알바나 단기 근로자분들도 퇴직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또 하나, 정부는 퇴직연금을 좀 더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퇴직연금공단을 새로 만들 계획입니다. 국민연금처럼 국가가 관리해서 우리 근로자분들의 노후 자금을 안정적으로 운용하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금융권에서는 수익이 줄어들 수 있어서 반발이 큰 상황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퇴직연금 의무화는 노후 생활 안정과 퇴직금 체불 방지를 위한 정책인데요. 근로자와 기업 모두에게 좋은 점과 어려운 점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최대한 신중하게 또 충분히 보완책을 만들어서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찬마루 가족분들께서는 앞으로 퇴직금을 받는 방식이 바뀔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정부의 추가 발표도 잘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따끈따끈한 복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찬마루 윤쌤이 항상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